안녕하세요, 쥴리쿠입니다. 스킨보톡스 시술 후 제발 이렇게 하지 마세요. 여러분, 스킨보톡스가 뭐라고 제가 설명을 드렸죠? 얼굴 피부 겉표면에 스킨보톡스를 쫙 깔아주는 거예요. 보톡스 성분을 스킨에 쫙 깔아주는 거죠. 저 같은 경우는 이마에도 받고요, 눈가, 그 다음에 요 볼, 그리고 턱 라인으로 다 맞아요. 보톡스 성분 자체가 잔주름을 슬쩍 펴주고, 그래서 왜 굵은 주름이 생기는 걸 또 미연에 방지해주는 역할도 굉장히 커요. 피부 맨 상위층에다 포를 떠서 스킨보톡스 성분을 넣다 보니까 얇은 막을 씌워주면서 피지 조절에 도움을 받아볼 수도 있고요. 저 같은 경우는 이 가로 모공, 세로 모공이 슬쩍 좁혀지기도 해요. 또 특별히 스킨보톡스의 효과가 뭐죠? 물광 부스터 역할을 해주고 스킨부스터 역할을 해줘서 딱 스킨보톡스를 맞고 10일 뒤에요. 와, 광이 올라오면서 피부가 보들보들해지고 어려지고 무언가 슬쩍 이뻐 보이기도 해요. 이걸 믿고서 스킨보톡스 시술 후에 절대 이렇게 하면 안 돼요. 물광 피부가 되고 잔주름도 펴지고 피지 조절이 되면서 예뻐 보인다고 해서 수분 보습을 안 채워주잖아요. 여러분, 스킨보톡스가 마법이에요. 주름을 펴주는 마법이고 일시적으로 또 피지 조절을 해주는 마법에 걸려있는 거예요. 스킨보톡스 8년 차잖아요. 그때는 2달 반 텀으로 맞기 시작했거든요. 근데 지금은 1년에 딱 3번을 받고 있어요. 1년에 딱 3번을 받는데 4개월 동안 마법에 걸리는 거죠. 여러분, 스킨보톡스는 피부 근본, 피부 장벽, 피부 탄력, 피부 속을 케어해주는 시술이 아니에요. 여러분, 스킨보톡스 영상 제가 참 많은데 제가 하는 말이 꼭 있어요. 스킨보톡스를 맞고 나면 이틀 뒤부터 극건조 현상이 일어나면서 촉촉했던 내 피부가 쩍쩍 갈라져요. 왜? 피부 표면에 스킨보톡스를 쫙 깔아주니까 막이 씌워지면서 코팅막이 생기면서 건조해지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스킨보톡스 받고 나서 이틀 뒤부터 건조하기 때문에 물도 많이 마셔야 되고 수분팩도 해주시고 진정팩도 해주시면서 보습도 채워줘야 스킨보톡스의 효과를 극대화시킨다고 여러분께 말씀을 드렸어요. 물론 스킨보톡스가 굵은 주름이 생기기 전에 예방 차원에서 주름이 펴지니까 좋은 점이 있죠. 잔주름도 펴지고 잔주름이 펴지니까 매끄러워지고 피부 자체도 정리가 되니까 마법처럼 굉장히 훌륭한 시술 중에 하나인데 피부 속 근본을 케어 못하는 거죠. 스킨보톡스 시술 후에 절대 이렇게 하지 마세요. 물 안 먹고 수분 관리 안 하시고 보습 관리 안 하시고 탄력 관리 안 하시면 어떻게 된다? 2배, 3배로 스킨보톡스의 마법이 풀리는 순간, 스킨보톡스의 약 성분이 떨어지는 순간 내 피부는 더 늙고 내 피부 속은 더 건조해지고 내 피부 속은 더 마른다는 거 기억해 주시면서 스킨보톡스 잘 받아보셨으면 좋겠어요.
스킨보톡스 영상을 참 많이 올렸는데 스킨보톡스는 마취 20분 필수고, 스킨보톡스 8년차로서 느낀 건 원장님의 스킬이 가장 중요해요. 제 영상 댓글들 속에 언니 한쪽이 안 움직여요. 제가 웃고 있는데 웃고 있는 게 아니에요. 얼굴 표정 짓기가 힘들어요 라는 부작용들이 있어요. 그래서 스킨보톡스를 꽤 오랫동안 받았지만 원장님의 손 스킬도 되게 중요하다라는 거를 느꼈습니다. 그리고 스킨보톡스 같은 경우는 물을 깔아주는 거잖아요. 스킨보톡스 성분을 물을 깔아주기 때문에 얼굴이 살짝 붓는데 살짝 붓는 정도는 하루 이틀이면 싹 가라앉아요. 손주사로 받기 때문에 주사 자국이 있지만 주사 자국도 이틀 뒤면 싹 사라지면서 둘째 날 건조하고 셋째 날 건조하면서 일주일 뒤 열흘 뒤에 스킨보톡스가 가장 예뻐요. 스킨보톡스 시술 정말 매력 있는 것 같아요. 물광부스터, 스킨부스터로 각광받고 있는데 스킨보톡스의 효과를 극대화시킬 수 있고 또 스킨보톡스 이후에 피부 관리에도 도움을 받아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영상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쥴리쿠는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